없는 게 그냥 개크지.
I'm here with a mission.
Scav 있다. 없는 듯. 왼쪽 spawn 없고.
요즘은 5가 너무 too much다.
여기 사람.
Enemy here.
오히려 오케이.
여기 무장 좀 있다.
오케이.
슬슬 천천히 가볼래. 얘네 약간 push하고 뭐야. Drop 사운드 시장.
확인.
시장?
시장 사람이다.
Enemy located.
지하철, 지하철.
어.
살짝 들어오는 것 같아 얘네. 호텔 사람, 앞에 사람. 들어온다.
왔어요, 하나? 들어왔어.
확인.
하나 기절.
근데?
둘 기절. 나 뛴다, 뛴다.
가는 중.
커버 좀.
어. 하나 어디 있는 거야?
Better check the surroundings first.
저기 있다, 저기 있다.
Enemy right there.
오, 뭐야?
버블아 살짝 기어와봐. 이거 때려놨어.
지금 뭐야? 응.
버블아 괜찮아.
확인, 확인.
지금 기어가봐. 기어가봐.
한 대.
야, 씨. 야, SMG 45를 저렇게 때린다고?
도망갔어, 도망갔어. 이거 살려볼래?
먹었어. 확인.
SMG 45 레드옷에
여기, 여기.
Enemy here.
들어갔어, 우리.
아, another 붙었다. Another 붙었다. Another 붙었다.
빼봐, 빼봐. 형 빼봐.
못 빼, 못 빼. 나 못 뺄 것 같은데.
못 빼? 리바 잡아볼게.
뺐어, 뺐어.
어, 하나 더 어디야?
Another 그 시장? 아, 시장이 아니라 저기 뭐지?
어.
캠프?
캠프
캠프? 어, 캠프. 흘렸어.
Thank you. I mean it.
아, 이거 원따인 게 에반데? 얘네도 무장 좀 있었던 것 같아.
겁나 크랙이네.
Swapping mags.
어.
아, 탄 개빨린다 이거. .300.
아스 발사고 있어?
.300. 437.
<clears throat> 아, 1300.
이게 빨라가지고.
여기까지 push했거든?
Target located.
울프 죽었을 수도 있어.
확인.
정확한 건 아니고.
Reloading. Watch my back. Trust me, I won't miss a beat.
뭐 안 찍히긴 했어.
여기 하나 머리크래?
확인.
아, 이럴 때 또 올룰 있으면 좋은데.
인정.
여기였어? 여기 사이길 시작.
Enemy located.
사이킬 확인. 2층 조심해.
살짝 push하고 싶은데 마음 가다잡을게.
어. 가다듬어 봐 잠깐.
음.
응.
동이 돌면 가자.
아, 지금 최근 너무 못 나가서 안 돼. 좀
돈이
못 나갔어?
나가야겠어.
나 오늘 힐링 오지겠어.
아, 그니까.
한 10판 정도 나가지.
근데 이게 낮에 하는 거랑 밤에 하는 거랑 확실히 사람 차이가 있다? 낮에는 좀 더 못하는 것 같아.
응. 낮에 무조건 좋은데 애들이 막.
해커클로 칼 찍혔어.
아니면 우리가 밖으로 나가서 돌릴래? 캠프로?
그게 나을 수도.
천천히 한번 돌려볼까?
응, 한번 정리해보자.
할만할 것 같은데?
내 앞에 뭐 하나 온다.
어.
뭐 썼다. 한 발.
내 앞에 내 앞에.
아, 이거 봐줘야 못 봐주는데? 지금.
아, 좆됐다.
공으로 밀게요.
아, 필. 아, 씨. 필이야.
밀면밖에 안 보였는데?
하나 모름 하나 모름. 리바 가능.
여기 사운드 있다. 여기, 여기, 여기.
Enemy here.
해커. 패스 시켰어. 하나 더. 하나 걸로 push했고, 개그맨 쪽으로. 하나 더. 하나 기절. 패스님만 잡으면 돼. 여기 어디 있거든? 주차장. 지하철, 지하철, 지하철 필. 살짝 push 갖고 올게.
그래서 네, 살리고 있어.
리바 봐도 돼. 여기 어디 있어?
Target located.
숨어 있는 것 같아. 같이 하자.
오케이.
네, 무장하면,
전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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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멸.
아, 나이스.
어, 좋다.
저럴 때는 또 스킨이 안 좋은 것 같단 말이지.
다른 팀이네.
다 보여가지고.
아, 힐템 있다. 다행이다.
이제 바벨만 닦으면 될 듯?
바벨 잡으러 가자.
얘네 호텔 애들 아니다. 다른 애들 같아.
확인. 응. 약기. 일단 looting 해줄게. 좀 많던데, 시체. 여기도 있네.
응, 많아 많아.
<laughs> MP5. 여기 PTR 제시. 아, 냄새. 다 떨구게.
여기 총 하나 남아?
This might come in handy.
SMG 45 가져가려면 가져가도 돼.
여기 25칸짜리 가방.
아까 그 울프 건가 보구나.
아니 버블이 울프 그 SMG 45 아니었던 것 같은데 걔 총이 근데 맞아?
SMG 45 그거에서 5천원짜리 도트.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럼 맞아.
것 같은데? 응.
5천원짜리 도트.
이거 다 템 가져가야 돼. 리그도.
아, 맛있다.
무명이 맛있네. 총이 괜찮네.
안 죽더라고요.
Found something interesting here.
여기 가방 큰 거. MP5 뭐야 이거? 너무 별론데?
맛있잖아.
이걸 어디로 기억했지? 하나 더 잡았는데.
얘 아니야?
Restock your supplies.
아, 이건가? 이거 모명이야?
어.
아니야, 그거 다른 애.
아, 얘인가 보다 그러면.
가요. 밥을 잡으러. 사실.
확인했어.
개그맨 얼마야?
나? 60.
이거 하나 먹어봐.
자리가 빡센데?
비통연간? 위에 문 닫혀있어.
응.
위에 문 닫혀있어.
일단 뭐든.
그냥 나오는 거 보자. 올라가 있다가.
그래?
유리창 깰게.
못 먹겠다.
의료동.
나오려고 하는 거 같아. 나오는 거 볼게 나. 그냥.
예.
응.
뭔 꿀단지를 찾길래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나온다? 아이고 씨. 눈 마주쳤다.
Get this
바퀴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하자.
응.
Trust me, I won't miss a beat.
왼쪽 사운드 둘이야?
Target located.
아니야, 왼쪽 오른쪽 하나씩 있어.
확인.
감지 좀 빨게. 오른쪽만 봐줄래? 나랑 개그맨 왼쪽 보자.
오른쪽 연막 쳤어?
어.
개그맨 나 점프 peeking 나간다? 같이 가죠. 하나 둘 셋.
어. 1층? 나 뒤 막으러 간다. 1층 간다 나.
응.
Some extraction points have closed. Check your map.
쭉 빠졌어 반대까지.
응. 반대 있어, 지금.
확인.
사운드. 그걸 보고 좋아요? 이거 의료동 있을 거예요, 무조건. 쭉 빠졌나?
아니면 천천히 볼까?
네.
어차피 반대 키 열지 안에서 키 열 수 있나?
저기서.
열 수 있을걸? 무명복.
아직 안에 있다. 리듬.
아, 야, 언어졌다. 밖에 언어졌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럼 들어와 들어와.
내가 봐줄게, 이러면.
Warning, there has been a break-in.
오른쪽 왔어요? 원하다가?
All security personnel on high alert.
확인. 중간 중간 중간.
중간?
중간 지금 열었어.
아 잠깐만.
레버 내렸어.
빨가방이 무미요?
언어더가 무명인 것 같은데?
골프였어요?
모르겠어.
Warning, there has been a break-in. All security personnel on high alert.
반대편?
일단 아니 중간 지금 바벨탑 중간 열었음.
음.
대문 1층.
여기 문 닫았다.
This way.
오른쪽 사운드.
뭐, 일단 먹어. 총만 빼도 돼.
투명이 잡은 거야.
그냥 밖에 내가 봐줄게.
열어줘야 돼.
밖에 내가 봐줄게.
Heading to this place.
밖에 내가 들어오면 해줄게.
그럼 지금 모션, 계속 모션 중.
안에 있어봐. 문 닫아봐. 문 닫아봐. 안에서.
확인.
<laughs>
약기다.
들리나? 응. 됐다. 네, 빨리 루틴 하자, 이거.
완전 엮이구나 그냥.
음.
뭐 것도 없네.
이거 어디야? 서버실인가?
서버실 사운드인데 이거?
근데 우리도 슬슬 나갈 준비하긴 해야 돼.
아, 있다 있다 있다. 발 앞에 있다.
플로.
쥐고 딱 누웠다. 머리 한 대. 나오겠다.
Move to this place. I'm reloading. Better check the surroundings.
나 heal 좀. 이거 시원에도 있어. 울프.
Enemy located.
어, 들어갔다 하나? 응.
Come this way. Throwing grenade.
야, 밀어봐. 안에 서버실 밀어봐.
Some extraction points have
해커 내가 왼쪽 나오는 거 봐줄게.
Enemy here.
closed.
둘이서 밀어봐.
Check your map.
괜찮아 괜찮아. 여기 뒤에서 필 빨고 이거든?
어, 없는데?
박스 뒤 박스 뒤 박스 뒤.
Target located.
아, 대충 밀자 저희. 이제 문 열게요.
확인.
아, 나 삥 맞았다. Nice. 머리 그래? 필 필 필 필. 엎드려 있어.
그러면
루틴 해요, 루틴.
네.
하나 더 생각해야 돼.
Good to have you.
Nice.
That's how it's done.
난 공 써볼게 여기서.
Let's get this party started.
못 맞았다. 나갔나?
말이 안 되는데?
어? 전기 우리 거 나갔을 수도 있겠는데?
제거 제거.
Throwing gas grenade.
안에서 벨 내리는 건 안 되잖아. 무조건 밖에 아닌가?
응?
뭐가?
안에서 바벨 저거 누를 수가 있어? 레버를?
Bird is 30 seconds out.
안 될 거야 아마.
누르고 탈출한 거 아니야? 안 그랬으려나?
그럼 여기까지.
눌러놓고 욕탕 뛰었을 것 같은데?
아, 개판 날 것 같으니까.
그치. 혼자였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긴 한다. 그냥 무명은. 뭐임? 그냥 올락말락 하다가 뺀 것 같기도 하고.
When the moon rise, tears fill my eyes.